감사합니다, 하나님. 보이지 않는 삶의 여정, 두려움과 이기심으로 가득해 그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 분주한 내 모습을 보며 연약함이 날 두렵게 해. 그 속에서 난 무엇을 찾나? 승리는 진리의 것이며 아버지가 이길 것이며 진리를 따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나님 내 아버지, 나는 그분의 자녀, 진리를 따르는 자 승리자. 보이지 않는 삶의 여정, 두려움과 이기심으로 가득해 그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 분주한 내 모습을 보며 연약함이 날 두렵게 해. 그 속에서 난 무엇을 찾나? 승리는 진리의 것이며 아버지가 이길 것이며 진리를 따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나님 내 아버지, 나는 그분의 자녀, 진리를 따르는 자 승리자. 악한 영이 나를 둘러싸도 무릎 꿇지 않으리. 세상을 이기신 주 하나님 믿고 가리. 승리는 진리의 것이며 아버지가 이길 것이며 진리를 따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나님 내 아버지, 나는 그분의 자녀, 진리를 따르는 자 승리자. 예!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십니다. 아멘. 하나님 내 아버지, 나는 그분의 자녀, 진리를 따르는 자 승리자. 오, 승리자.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코로나19 극복과 나라를 위한 100일 정오기도회. 이번 주 주제는 우리의 어리석음을 고쳐주소서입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어리석은 사람일까요? 성경은 어리석은 사람에 대하여 이렇게 설명합니다. 지혜롭지 못하고 우둔한 사람, 무식하고 고집스러운 사람, 미련하고 잘 속아 넘어가는 사람입니다. 또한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하나님이 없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어리석은 자가 또 있습니다. 어떠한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오해하여 착각에 빠져 신앙생활하는 분들입니다. 이러한 분들은 자신이 이미 예수를 잘 믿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바뀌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신앙생활이 의가 되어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두 부류의 사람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자기를 위하여 사는 사람이고 다른 하나는 하나님을 위하여 사는 사람입니다. 사람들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외모나 조건을 가지고 나누려고 합니다. 학벌을 가지고 나누기도 하고 재산을 기준으로 나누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생각하시는 가장 중요한 기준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삶의 목적입니다.
그러기에 삶의 목적을 아는 것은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삶의 목적대로 살지 못할 때 우리는 죄를 짓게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죄가 무엇입니까? 성경이 말하는 죄란 과녁을 맞추지 못하고 빗맞춘 것, 표적에서 빗나간 것입니다. 그렇다면 인간이 맞추어야 할 과녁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과녁입니다. 성경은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고 말씀합니다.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해야 합니다. 그러나 모두가 그 표적을 맞추지 못했습니다. 물론 그 중에 어떤 사람은 다른 사람보다 표적에 가까이 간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표적을 맞추지 못하고 빗나갔다는 측면에서는 모두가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다고 말씀합니다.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문제가 없을지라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지 않으면 하나님 보시기에 모두 죄인입니다. 세상적으로 아무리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자기를 위하여 사는 사람이라면 그는 죄인입니다. 모든 인간이 맞추어야 할 표적이 하나님의 영광인데 모두가 맞추지 못했다면 사람들은 어디에 맞추고 살았을까요? 그것은 자기 영광이라는 표적을 맞춘 것입니다. 이것을 깨달았다면 이제 새롭게 변해야 합니다. 어떻게 변해야 합니까? 여러분, 어떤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 구원받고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삶의 중심이 이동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십자가의 진정한 의미는 나는 죽고 이제는 새 삶을 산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지금까지는 나를 위하여 살았지만 이제부터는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위하여 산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예수를 믿는다면 삶의 목적이 달라져야 합니다. 우리는 여기서 중심 이동이라는 그 말을 음미해 보아야 합니다.
혼자 살던 총각이 어느 날 한 여인을 만나 사랑을 하고 결혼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그는 삶의 중심이 이동된 사람입니다. 전에 총각 때처럼 자기 중심으로만 살 수 없습니다. 만일 여전히 자기 중심으로 산다면 그는 한 남편으로서 그리고 아버지로서 가장으로서 적합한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면서 계속 자기를 위하여 산다면 그는 중심 이동이 되지 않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중심 이동이 되지 않은 사람은 오히려 하나님을 이용할 것입니다. 어떻게 이용합니까? 이것을 알기 위해 우리는 기복신앙이 무엇인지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기복신앙이 무엇입니까? 기복신앙이란 자기가 목적이 되고 하나님을 수단으로 이용하는 모든 신앙의 형태를 말합니다. 자기가 복을 받기 위한 수단으로 하나님을 이용합니다. 수단은 얼마든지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하나님이라는 우상을 섬기게 됩니다. 성경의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32장에 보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론에게 이러한 요구를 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그래서 아론이 송아지 형상을 만들고 그것을 예배합니다. 그러면서 너희의 신이라고 말합니다. 놀랍게도 여기 신이라는 단어는 엘로힘입니다. 그들은 자기를 위하여 하나님이라는 우상을 만들었습니다. 성경적인 우상에 대한 개념을 정리하면 자기를 위하여 하는 모든 일이 됩니다. 만일 어떤 사람이 공부도 자기를 위하여 열심히 한다면 그 사람한테는 공부가 우상이 됩니다. 목회자라도 자기를 위하여 목회를 한다면 목회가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리석게도 지금 하나님이라는 우상을 만들어 놓고 그것을 섬기면서도 그것이 우상이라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착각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오늘의 한국교회가 한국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지 못하고 있습니까? 아니, 왜 세상에 지탄을 받고 있습니까? 그들이 이전 세대보다 더 악해서입니까? 아닙니다. 이번 기도회의 주제 성구는 역대하 7장 14절입니다. 이 구절에서 이야기하는 그들이 누구입니까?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그 원인을 그들에게서가 아니라 우리에게서 찾아야 합니다. 우리는 그동안 신앙생활을 하면서 많은 부분에서 자기를 위하여 하면서도 그것이 하나님을 위하여라고 착각하며 살아왔습니다. 이제 코로나19로 많은 사역들이 멈추어졌습니다. 이때 우리는 그동안 우리가 그렇게 열심히 신앙생활했던 것들이 과연 무엇을 위한 것이었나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만약 자기를 위한 것이었다면 회개해야 합니다. 그리고 중심이 하나님으로 옮겨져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서 섰을 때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는 평가를 받지 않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기도 제목을 나누겠습니다. 첫째, 말씀을 기억하고 먼저 회개하며 기도합니다. 나를 위해서 하나님을 수단으로 삼았던 우리의 악함을 회개합니다. 우리의 어리석음을 고쳐 주옵소서. 둘째, 정오 기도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100일 정오 기도회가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은혜롭게 진행되게 하옵소서. 셋째, 코로나19가 속히 종식되게 하시되 부작용 없는 백신과 치료제가 속히 개발되게 하소서.
마지막으로 코로나19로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 땅의 모든 소상공인들, 또한 선교지와 작은 교회들에게 회복과 도로 찾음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제 다 같이 주여 세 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코로나19 극복과 나라를 위한 정오 기도회에 우리의 마음을 모아 함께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솔로몬에게 내가 네게 무엇을 주랴? 너는 구하라 하신 그 말씀을 따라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며 구합니다. 주님, 이 시간 가시던 발걸음을 멈추시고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응답하시되 그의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셨으며 그의 입술의 요구를 거절하지 아니하셨나이다 하신 그 말씀처럼 우리의 기도를 거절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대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에 먼저 통회하며 자복하며 기도합니다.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에 우리 안에 먼저 회개의 영을 부어주시옵소서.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가까이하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도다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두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사람을 의지하고 물질을 의지하고 경험과 지식을 의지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여 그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기억하지 못하고 잊어버려 욕심에 사로잡히고 하나님을 시험한 것을 고백합니다. 구원을 통해 주신 하나님의 영광을 풀먹는 소의 형상으로 바꾸었음을 깨닫고 통회하며 자복합니다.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합니다. 그동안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을 위한다고 말하면서 나를 위하여 하나님을 수단으로 삼았던 우리의 악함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야 하는데 사실은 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을 이용했음을 고백합니다. 열심을 내면 낼수록 그것이 하나님을 위한 일이라 생각했지만 그 열심이 오히려 나의 의가 되어 이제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판단하며 살았음을 고백합니다. 자기 의와 자기 자랑으로 살면서도 하나님을 위하여 산다고 착각하며 살았던 우리의 어리석음을 고쳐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코로나19 극복과 나라를 위한 100일 정오 기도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여, 이 땅을 고쳐주시옵소서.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하신 말씀처럼 주여, 이 땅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민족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일을 위하여 코로나19 극복과 나라를 위한 100일 정오 기도회를 갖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100일 정오 기도회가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은혜롭게 진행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들에게 성령의 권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 말씀이 선포하는 그 말씀이 불방망이가 되어 우리의 심령의 견고한 진들이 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회에 참여하는 모든 교우들, 찬양을 인도하는 분들에게 성령의 기름을 부어 주시옵소서. 비록 온라인으로 드려지는 기도회이지만 이 기도회에 참여하는 교회마다, 가정마다, 해외의 선교지마다 그 현장이 성령이 임재하는 라마나요새 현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도회를 통하여 한국교회가 변질된 복음, 잘못되어진 신학, 거짓 신앙 체계 속에 속해 있음을 깨닫게 하시고 다시 복음으로 돌아가게 하옵소서. 기도회에 참여하는 교회들마다 성령 충만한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좋은 소문나는 교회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안에 은혜의 역사가 있게 하시고 회개의 역사가 있게 하시고 신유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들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교회 되게 하시고 찬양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시고 찬양할 때에 어둠의 세력들이 물러가게 하시고 옥문이 열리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복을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정오기도회를 통하여 기도응답의 체험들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댓글마다 하나님이 하신 놀라운 일들에 대한 간증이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의 고백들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19 조기 종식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코로나19로 인하여 너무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코로나19가 속히 종식되게 하시고 방역 종사자들과 의료진에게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피곤치 않게 하시고 곤비치 않게 하시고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감 같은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는 내가 그 피곤한 심령을 상쾌하게 하며 모든 연약한 심령을 만족하게 하였음이라.
하시기로 내가 깨어보니 내 잠이 닳았더라. 하나님, 저들에게 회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염자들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저들에게 치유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생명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면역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조속히 부작용 없는 백신이 발견되게 하시고 치료제가 개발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를 위하여 연구진들에게 다니엘처럼 세상 사람들보다 10배나 더 지혜로운 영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경제 회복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들을 비롯하여 모든 선교지와 작은 교회들에게 회복과 도로 찾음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내 인생의 한재가 떠나가게 하시고 오늘부터 하나님의 복주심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숨은 재물을 주시는 하나님, 내가 그 숨은 재물을 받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세상의 소금과 빛의 사명을 감당해야 할 우리가 나만을 위한 이기적인 모습으로 살았음을 고백합니다. 이제 그 맛을 잃어버림으로 다만 밖에 버리워 세상 사람들에게 지탄을 받고 밟히며 살고 있습니다. 우리의 어리석음을 고쳐 주시옵소서. 이제 한국교회가 선한 영향력을 회복하게 하옵소서. 이를 위해 다시 말씀으로, 다시 복음으로 돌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자기를 위하여 살았습니다. 자기의, 자기 자랑으로 살았습니다. 하나님이라는 우상을 섬기지 아니하고 기복신앙에서, 번영의 신앙에서 벗어나 이제 우리의 일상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으로 중심 이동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정오 기도회를 통하여 우리 모든 성결 가족들이 나부터 성결, 우리부터 평화케 하옵소서. 우리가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모든 것보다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우리의 영원한 중보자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